평생 기억되는 탈한자 이번 시간은 외울 송자입니다. 우측 해석을 보시기 바랍니다. 외울 송자입니다. 송나라 왕이 등에 솟은 종기를 없애달라고 하느님의 말을 적은 성경 구절을 외우니 외울 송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낭송 그리고 암송이 있습니다. 다음은 통할 송자입니다. 갈착자죠. 여학생이 교무실에 가서 엉덩이에 종기가 솟았다고 하면 조태가 통하니 통할 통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통과 그리고 통구가 있습니다. 다음은 지날과 지나칠과자입니다. 골이 비었는데 더 크게 비면 지네가 지나가니 지나갈 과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과거 그리고 잘못을 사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마칠 자입니다. 아들이 팔이 없는 모양입니다. 태어난 아들이 팔이 없자 걱정되어 앞으로 출산하는 것을 마치니 마칠 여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완료 그리고 수로식이 있습니다. 다음은 아들 자자입니다. 아들이 팔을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관련 한자는 자식 그리고 유전자 또 탁자가 있습니다. 다음은 여자 자자입니다. 저는 이 글자를 여자 자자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남자들의 생사 여탈을 여자들이 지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